보수단체의 총집결 장소로 예고된 서울 광화문 광장. 손에 태극기와 성조기를 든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보수단체들이 연합한 문재인 하야 범국민 투쟁본부가 주최한 집회입니다.
조국 일가의 불의와 불법을 감싸주기 위해서 검찰을 겁박을 했습니다. 법률로 규정된 국가기관을 무력화시키는.
덕수궁 대한문 앞, 숭례문 앞 등에서도 비슷한 시각 태극기 혁명 국민운동본부와 전국기독교연합 등이 대규모 집회를 열었습니다. 참가자들은 광화문 광장부터 시청을 지나 숭례문 인근까지 세종대로 왕복 열 개 차로를 가득 채웠습니다. 참가자들은 부인과 자녀가 검찰 수사를 받고 있기 때문에 조국 법무부 장관의 퇴진은 상식이라고 외쳤습니다.
아내 되는 사람이 어떤 사건에 연루가 됐으면 장관직을 나는 내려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부 집회 참가자들은 본 집회가 끝난 뒤 청와대 앞으로 몰려가 문재인 대통령의 퇴진을 외쳤습니다. 서울 마로니에 공원에서도 조 장관 파면을 요구하는 대학생들의 연합 촛불 집회가 처음 열렸습니다. 집회를 주최한 측은 오늘 참가자가 최근 수년간 열린 보수 집회 가운데 최대 규모인 삼백만 명 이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청와대 인근에서는 시위 참가자 수십 명이 폭력을 행사한 혐의로 경찰에 연행됐습니다. KBS뉴스 유호윤입니다.